저번에랑 이어서 하는데 어, 제가 타노스가 될 것 같아서 찍고 있는 겁니다. 자, 제가 제발 이거 먼저 먹으면 제일 먼저 스톤 먹으면 타노스가 되기 때문에 제발. 오케이, 먹었다. <coughs> 예, 타노스! 와, 타노스 클래스. 자, 일단 타노스는요, 어, 세 개의 기술이 있어요. 점프, 그리고 돌기 돌기, 점프 충전. 어, 엘투는 강타, 엘투는 광선. 오, 광선 엄청 세요. <coughs> 오, 좋아요. 나의 부하들이여, 당장 다른 stone, infinity stone들을 모아오거라. 자, 일단은 제가 타노스가 됐기 때문에 일단 아, 최대한 안 죽도록 노력해볼게요. 피가 이천이나 있어요. 영웅들은 삼백이고, 어, 삼백, 삼백에서 육백이고 하고, 어, 치타우리를 일단은 두 개째 먹으니까 백육십, 백육십이니까, 어, 삼백사, 아, 삼백사십. 일단은요, 타노스가 좋은 이유가요, 어, 점프에서도 광선을 막 쏠 수 있어요. 음, 어, 스페이스 스톤. 빨리 타임 스톤을 먹어라. 나의 부하들이여, 당장 타노스, 타노스에게 힘을 갖다 바치거라. 타임 스톤을 제가 직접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둘, 셋. 아, 하나, 둘, 셋. 아무도 뚫어버리는 것. 자, 왔어요. 오케이, 겨우겨우 살았어요. 음, 감히 어딜 도망가. 나이스. 역시 타노스. 좋았어요. 저, 제가 직접 죽겠습니다. 나는 위대하다. 타임스톤도 제가 먹었습니다. 음, 잘 가시고, 너무 빨리 죽으셨고, 위도우 스피릿. 와, 타노스가 춤추니까 엄청 웃기네. 어, 어, 이거, 어, 단거리 점프도 할 수 있고, 예전에는, 예전에 인피니티 워 나왔을 때 타노스 모드가 나왔어요. 그때는 타노스가 어, 그냥 길게밖에 못했거든요. 주변에서. 짧게는 아예 못 뛰지도 못했어요. 그래서 이게 훨씬 좋게 나온 것 같고, 일단은 타노스를 해보니까 확실히 치타우리보다는 천 배는 좋아요. 자, 제군들 파워스톤을 나에게 다 바쳐라. 일단은 자, 어, 제 부하 치타우리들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얘는 글라이더 못 펴네. 이런. 우와. 우와. 너희 영웅들은 최고를 못할 것이야. 음. 자, 레이저. 안 돼, 저거 캡틴 아메리카 방패를 다 받고 있어. 스페이스 스톤 먹어야 한다. 제군들 스페이스 스톤을 먹어라. 일단 저 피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일단 도망을 칠게요. 어, 여기 한 명 있다. 어허, 오, 오십. 아, 에이. 자, 일단 아까 그 영웅을 죽이러 가보겠습니다. 아, 우와, 한 방에 다 졸리네. 우와. 네, 네, 네. 나는 어벤져스를 가만두지 않겠다. 하나, 둘, 셋. 아! 이게 점프해서 이렇게 쓰면 빨리 날아가서 되게 좋고, 상대도 아이언맨 슈트 아니면 못 피해요. 캡틴 아메리카 방패가 이걸 레이저를 막을 수 있긴 한데, 그래도 <clears throat> 확실히. 자, 제군들 타임스톤과 아니 스페이스 스톤과 마인드 스톤을 먹으러 가지. 파워스톤 언제 먹었지? 다시 한번 뛰어요. 뭐야, 얘는 또 뭐야. 제군들 빨리 타임스톤을 먹어야 돼. 이거 뭐야? 웬 집이야? 부셔버려! 오, 역시 타노스 한방. 아, 뭐야. 나무를 못 뚫어? 타노스가?
자, 일단은 한번 마인드 스톤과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 오케이, 삼백. 한 방에 삼백 이제. <coughs> 이 정도면 뭐 거의 한 방 컷 가능? 에헤이, 너무 멀다. 레이저! 아, 아, 니가 내 키를 빼다니. 아, 저기 뭐고? 저 뭐야 이거? <coughs> 그렇지, 치타우리 레이저 충전기로 쏴! 음, 감히 나에게 도망을 치다니. 난 되지 않아. 자, 일단 잡았어요. 자, 다음 목표는 뭐다? 아, 저런? 저런 인성을 갖나? 아, 아니, 어떻게 돼? 다 죽이면 어떡해. 타노스가 활약할 데가 없잖아! 오, 마인드 스톤을. 위대한 타노스가 승리하기까지 단 하나의 인피니티 스톤만 남았어. 어, 뭐야? 어디 갔어? 아깝네. 바위가 부서지지 않네. 역시 하긴 뭐 구조물이니까 이해해주자. 음, 오, 리얼리티 스톤의 등장인가. 너는, 아, 저걸? 리얼리티 먹어! 그래야지 내가 얘를 죽일 수 있어! 아, 리얼리티 빨리 먹으라고 했어, 안 했어? 와, 깐치고 보네. 누구야? 누가 날 때리는 거야? 방금 토르의 망치가 날라, 토르의 스톰브레이커가 날라왔는데 이건 누굴까? 오, 역시 나무도 한 방. 오, 됐다. 다 먹었다. 건틀렛 완성이요. 자, 이제 인간들을 타러 가자. 자, 일단은 타노스이기 때문에 이야. 오, 하며 컷. 어, 날 공격해. 날 공격해. 날 공격해. 배짱 때려주마. 뭐야, 왜 없어? 배짱 한번 좋구만. 세 명 남았네. 음, 근데 너를 이쪽이 않네. 어, 내 뒤쪽? 넌 나한테. 아이씨. 뭐야? 감히 도망을 치다. 두 명이 함께 모여. 잡으러 가겠습니다. 자, 두 명이 함께 모였기 때문에 잡으러 갈게요. 음, 아, 이걸 왜 썼지? 아, 저 밑에 있다.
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애들이 이쪽으로 온다. 지원 병력이 도착했다. 지원 병력. 슈, 뭐야. 훨씬 들어왔잖아. 저 밑에 한 명 있군. 오호, 이제 두 명 남았나. 두 명 남았으니 내가 얘를 죽여. 아, 뭐, 이걸? 이거를 어? 내가 죽일 거야. 건들지 마. 아, 아, 얘네 죽이지 마라. 야, 얘네 죽이면 내가 가만 안 둔다. 난 타노스기 때문에, 아니면 내 부하기 때문에 걱정, 걱정, 걱정. 오, 내 바로 뒤에 있는데. 어, 그거 못 봤다. 어디 있어? 저 앞에 있군. 응. 근데 두, 어, 오케이, 한 명. 우리가 쫓아가고 있는 한 명. 자, 오! 오, 내가 딱 했을 때 바로 완벽한 균형 회복 성공이라 떴네요. 오케이. 어, 잘하셨고요. 예, 이게 타노스가 돼보니까 기술이 세 개밖에 없어도 되게 좋고, 어, 타노스를, 이거 포트나이트로 타노스를 해보시면 알겠지만, 어, 타노스가 되면 점프 스킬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점프해서 레이저 쏘는 거. 어, 하고, 어, 만약에 지금은 엔드게임 도전도 있거든요. 오케이, 어벤져스 보고. <laughs> 방금 타노스 팀이었는데 어벤져스 보고. 오, 제가 이거, 어, 오, 아주 좋아요. 자, 여기까지 성준티비의 성준이었습니다. 가실 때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꼭 누르고 가주세요. 감사합니다.